난 이 주변에 요마에 씌인 생물을 처치하고 있었어. 아무래도 내가 너희를 방해한 것 같군.
왜? 왜 우리한테 미안하다는 말투지? 여기서 요괴를 퇴치하고 있었다며. 뭐가 우릴 방해했다는 거야?
이 마물의 변이도 나로부터 시작된 거거든. 날 더럽힌 업장 때문이지.
변이, 업장... 아, 설마? 맞아. 소한테 호범야차라는 호칭이 있었던 것 같아. 그랬구나. 소 정말 불쌍해. <laughs>
수백 년 전 그 문인들의 시시콜콜한 잡담 말이지. 인생 무상, 모든 게 고통이거늘 야차에게 동전과 눈물은 필요 없어. 고인이 된 내 동료들도 후손이 그렇게 평가하는 걸 좋아하지 않을 거야.
에이, 그렇다면 미안해.
괜찮아. 난 요마의 기운이 풍겨오는 동천을 소탕하러 가려던 참이었어. 그럼 이만 가볼게.
같이 가자. 우리가 도와줄 수 있을 거야.
됐어. 혼자 다니는 게 편해. 게다가 이 변이도 나 때문이니.
아, 그럼 조금 전 실례에 대한 사과라고 치자. 어? 괜찮지?
따라와. 소원을 들어주는 선인이란 허풍에 속아 넘어가다니.
그러는 넌 선인인데 소원을 들어주는 능력 같은 거 없어?
예로부터 리월에 노력 없이 얻을 수 있는 건 없었어. 수천 년 전 리월의 백성들이 원했던 건 거처를 지켜줄 수 있는 힘이었지.
하지만 요즘 사람들에겐 소원을 들어주는 선인이 더 매력적인가 보군.
뭐 시대가 어떻게 변했든 상관없어. 난 제구님의 본래 뜻만 받들 뿐이니까.
페이몬이 또 말 실수를 했나봐. 맞다! 그 가짜 선인은 백무금기 비록을 가지고 있었어. 그걸로 구마도 했고.
그럴 리가. 어리석긴. 구마는 마귀를 쫓는 거지 죽이는 게 아니야. 어쩐지 요괴가 모여든다 했어. 이러다간 내가 감당할 수 없겠어. 그자에게 있는 백무금기 비록을 회수해야 해.
<laughs> 역시 내 짱친이야. 페이몬도 그렇게 생각했어. 우리 속인 놈은 혼쭐 좀 내줘야지. 헤헤, 마침 우리 쪽엔 진짜 선인이 있잖아? 소가 손 좀 봐주면 그 자식 더는 선인 행세 못하겠지?
안 돼. 난 요괴만 물리칠 뿐 사람은 해치지 않아.
해치라는 뜻이 아니잖아.
그자의 악행을 멈추는 게 분명 리월에게도 유익한 걸 테지. 몽유재경법이라는 술법이 있어. 원래 자는 동안 영과 육을 분리해 수행하는 데 쓰이지만 이 방법으로 다른 사람의 영혼도 불러올 수 있지.
우와, 진짜 선법이잖아.
이 술법은 의식을 준비해야 해. 가서 향로랑 등불 7개, 그리고 온도를 낮출 만한 물건들 좀 구해다 줘.
온도를 낮출 만한 물건이라. 서리 꽂히면 되겠지? 하지만 향로랑 등불 7개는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없는 거잖아.
천형산 남쪽 상로 주변에 야차 석상 본 적 있지? 예전 리월 백성들은 그 근처에 사당을 지어 야차에게 공양했어. 거기 가면 제사용품들도 찾을 수 있을 거야. 다 찾고 밤이 되면 야차 석상으로 다시 날 찾아와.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줄게. 의식에 필요한 도구는 다 구한 건가? 이 향로와 칠성 등은 모양이 아주 완벽해. 마치 선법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것 같군. 어디서 난 거지?
동작씨가 너한테 안부도 전해달라고 했어.
동작. 그렇군. 확실히 그의 느낌이 녹아있어. 동작도 아직 리월을 놓지 못한 거겠지. 지금의 리월을 보고 편히 쉴 수 있었으면 좋겠군. 그럼 의식 준비를 시작하지. 향로는 가장 귀한 정중앙에 놓고 칠성 등은 주변에 흩어놓아 그 사이를 차가운 물건으로 장식하면 돼. 끝나면 다음으로 넘어가지. 아, 이 정도면 됐어. 이제 몽유재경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야. 총 4단계로 진행돼. 헌향, 명상, 주문, 활쏘기.
으이, 뭐가 이렇게 복잡해?
선법은 절운의 선인들이 천년을 들여 깨우친 것이야. 그 속에 있는 심오함을 결코 소홀히 해선 안 돼. 안 그러면 너 자신이 삼켜지고 영혼이 몸과 분리되어 영영 돌아올 수 없을 테니까.
아, 미안. 내가 또 말 실수했네. 아이.
헌향은 암왕제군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향로에 향을 피우는 거야. 명상은 모든 잡념을 버리고 술법 대상의 모습을 머리에 각인시키는 거지. 주문은 엄한 목소리로 데바야차여 삼시를 가두소서 라고 소리내 읽으면 돼. 활쏘기는 두 야차 조각상을 향해 각각 화살 한 발을 쏘아 사역을 계약하는 거지. 이상 없으면 그 사람의 영혼이 이곳에 나타날 거야. 더 궁금한 게 없으면 바로 시작하지.
소가 말한 대로 의식을 완료했어.
그저 그렇군. 나머진 나한테 맡겨. 너희들은 그를 맞이할 준비를 해.
여긴 너희들 뭔가 내 몸이 왜 이러지? 이 무게가 안 느껴질 만큼 가벼워. 죽었다고? 말도 안 돼. 난 분명 맞아. 난 꿈.
정말 답이 없는 녀석이네. 이래서
그래서 어쩔 건데? 이 선인님.
시작은 우리가
선인인 척하며 여기저기 사기를 치고 유마도 제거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다니. 언젠가 벌을 받고 악의 유혹에 빠져 영영 돌아오지 못할 길을 걷게 될 것이야.
당신은?
소의 기세에 눌려서 말도 안 나오나 봐.
선인님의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예? 정말입니까? 죽기 전에 항마 대성이자 호법야차이신 본인을 직접 만나 뵙게 될 줄이야.
너도 소에 대해 알고 있어?
당연하지. 줄줄 외울 수 있다니까. 할아버지께서 민속학자셔서 어릴 때부터 항마대성 이야기를 듣고 자랐거든. 그래서 지금도 야차에 관한 책을 수집하고 있어. 근데 할아버지 유품에서 백무금기 비록을 찾은 뒤부터 처음엔 그냥 선인 흉내내는 걸 좋아한 것뿐이었는데 점점 잘못된 길로 빠져들었지.
그런 과거가 있었구나. 그럼 넌 소의 열혈 팬인 거네?
맞아. 진짜 항마대성님을
우리도 그럴 생각은 없었어.
오늘 이 기회로 항마대성님 앞에서 맹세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더는 선인의 명성을 더럽히지 않고 악 대신 선을 행하면서 얌전히 살게요.
네가 한 맹세를 기억하겠다. 이만 가봐.
감사합니다. 절 용서해 주셔서. 그리고 리월을 위해 하신 모든 것에 감사드려요.
헤이, 마지막 말에 진심이 담겨 참! 아직 백무금기 비록을 받아왔어. 자, 여기.
수고했어.
주문하시겠어요?
흘호어구이 하나.
네, 바로 만들어 드릴게요.
어? 웬일로 행인 두부를 안 먹어? 소답지 않네.
이건 동작이 생전에 좋아했던 거야. 그냥 무슨 맛인지 궁금해서.
에휴, 그랬구나.
거센 파도 속에서 흐로를 찾고 눈보라보는 산으로 돌아와 요마를 죽이네. 더 할 얘기 남았어? 난 혼자 먹는 게 편해서.
응, 페이몬이랑 여행자는 조용히 멋지게 퇴장하자.